사모께서 앞에 나와서 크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예, 오늘 첫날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부터 13일간의 이 전투에서 꼭 우리가 이기겠다는 그런 큰 각오를 다지면서 여러분들께 저희 내외 큰 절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나동연 후보와 정희자 사모께서 더 열심히 하시라는 의미에서 구호 한번 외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제가 선창하겠습니다. 세 번 외치겠습니다. 이번 선거는 반드시 필승한다. 여러분이 후보요, 나동연이 앞장서겠습니다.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? 네. 제가 나동연을 외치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나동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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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